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 반려자? 반려견이랄 뻔했네. 여튼 <laughs> 제 피앙새가 요리하는 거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반려견이랄 <laughs> 뻔해가지고 지금 되게 화나 있는데 보이시죠? 아유, 눈빛 봐. 매력적이야. 자, 지금 된장 보이시나요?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제가 두루치기랑 뭐였지? 만든 거?
된장찌개.
아니 이거 아 두루치기 아니구나.
어?
뭐
두루치 김치 두루치기랑 된장찌개.
김치 넣었어?
김치 안 넣는데?
여기 여기 김치 넣었어?
김치 넣었어.
아, 김치 두루치기래요. 예, 김치 두루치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난주 내내 먹고 싶다고 하도 빽빽거리니까 지금 해줬는데, 응, 된장 서비스. 아유 좋아라. 우. 지금 반려견이라고 불려. 지금 칼 들고 온다. 아! 지금 칼 들고 왔거든요. 지금 저 바로 앞에 있어요. 지금 보이시죠? 머리 뒤통수 보이시죠? 제가 이런 환경에서 삽니다. 제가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런 환경에서 살면서 이렇게 일하고 보세요.
소리 좀 하지 마라.
칼 들고 지금 이 상태로 크스가 얼마나 힘들겠어요.
안 준다.
여튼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좀 이따 먹을 때 또 올릴게요. 안녕.